안녕하세요. 하늘맞이 신명당입니다. 예. 호랑이띠. 예. 오늘부터는 호랑이띠부터 시작을 해서 할 거예요. 호랑이띠? 예. 호랑이띠. <laughs> 호랑이띠 1월생. 많이 늙었다. 50살밖에 안 먹었는데. 마누라 하면은 50살이 안 되는데 용띠니까. 호랑이띠 4월생. 예, 호랑이띠 4월생. 아마 올해는 많이 답답하셨을 겁니다. 아마 심장이나 건강 쪽으로는 심혈관 쪽으로 많이 안 좋으셨을 것이고, 예, 사업도 많이 힘드셨을 것입니다. 그렇지만 내년에도 여김없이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많이, 조금이 아니고 많이 힘드신데 좀 올라올 수는 있어요. 올라올 수는 있는데 그게 좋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. 예. 이제 내일 모레가 추석이죠. 예. 추석인데, 예. 나를 낳으신 분들이 내 아버지 어머니잖아요. 예? 아버지 어머니고 나를 있게 만드셨고 또 그 윗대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셨으니까 저를 낳아주신 아버지가 어머니가 계시는 것이고, 이분들을 잘 내가 추석이라고 차례상만 차려 가지고는 그분들의 원과 한이 풀리지가 않습니다. 예, 그 원과 한을 풀 수 있는 방법은 저와 같은 능력 있는 무당한테 오셔서 실질적으로 그분들이 무당의 몸으로 통로가 돼서 원도 풀고 한도 풀고 하셔야 집안이 편안합니다. 예. 제삿날 싸우지 마시고요. 예. 아무튼 건강관리 잘 하시고 건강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시간이 늦은 관계로 호랑이띠 예, 4월생 분들은 제가 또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